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충격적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살고 있는 이 대한민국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진짜 이야기를 아시나요? 천구백칠십 년대 우리 아버지 세대들이 목숨을 걸고 사막으로 떠났던 이야기 말이에요. 그들이 겪었던 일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김철수라는 분이 있었어요. 삼십칠 세 세 아이의 아버지였죠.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보낸 마지막 편지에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여보, 큰놈 대학 갈 돈은 다 모았어. 조금만 더 버티면. 그런데 여러분, 이분이 그 편지를 쓴 지 삼 일 후에 오십 도가 넘는 작업장에서 쓰러지셨어요. 오늘은 우리가 몰랐던 대한민국의 진짜 역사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한국 상황을 여러분이 아시나요? 박정희 대통령이 조국 근대화를 외치고 있었지만 시골은 정말 가난했어요. 농사를 하루 종일 져도 쌀 한 가마니 값도 안 나왔거든요. 도시로 나가봐도 일자리는 없고. 그때 마을에 이런 소문이 돌기 시작했어요. 사우디에서 일하면 한 달에 백만 원씩 번다더라. 삼 년만 다녀오면 서울에 집 한 채 살 수 있다더라. 여러분, 당시 백만 원이 얼마나 큰 돈인지 아세요? 농촌에서는 일 년 농사지어도 벌기 힘든 돈이었어요. 이창호라는 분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결혼 오 년 차였는데 아내는 둘째를 임신 중이었고 첫째 아들은 이제 막 걸음마를 시작했죠. 그날 밤 이분이 아내한테 말했어요. 여보야, 사우디 가서 일해볼까 해. 우리 애들이 굶으면서 클 순 없잖아. 아내는 대답 대신 눈물만 흘렸다고 해요. 다음 날 새벽 마을 버스 정류장에는 이십 대부터 사십 대까지 삼십여 명의 남자들이 모였어요. 모두 같은 표정이었죠. 불안하지만 희망을 품고 있는. 하지만 그들은 몰랐어요. 자신들이 떠나는 그곳이 지옥과 다름없다는 걸. 리야드 공항에 내린 순간 이분들이 뭘 느꼈을까요? 낮 기온이 오십이 도예요. 오십이 도. 밤에도 사십 도가 넘는 살인적인 더위였어요. 공기 중에는 모래가 떠다니고 숨만 쉬어도 목구멍이 따가웠다고 해요. 그런데 진짜 지옥은 작업장에서 시작됐어요. 새벽 오 시에 일어나서 밤 십 시까지 십육 시간 연속 작업이에요. 삼십 킬로그램이 넘는 시멘트 포대를 하루에 수백 개씩 나르고 오십 도가 넘는 철판 위에서 용접 작업을 했어요. 물은 하루에 딱 세 번 컵으로 한 잔씩만 마실 수 있었어요. 세 번이요. 첫 달에만 열 명이 쓰러졌어요. 탈수, 열사병, 심장마비. 강병철이라는 분이 있었어요. 이십구 세 경북 안동 출신이셨는데요.
작업 중에 의식을 잃고 쓰러진 채로 병원에 실려갔지만 다시 일어나지 못하셨어요. 그런데 충격적인 건 그 다음 날에도 나머지 사람들은 묵묵히 작업장으로 향했다는 거예요. 왜였을까요? 고향에서 기다리는 가족들 때문이었어요. 아빠가 죽으면 우리 가족은 어떻게 살지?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버티자. 이분들은 매일 밤 뜨거운 모래 위에 누워서 한국 하늘의 별을 바라보며 다짐했다고 해요. 한 달에 한 번씩 한국에서 편지가 도착했어요. 그날만큼은 사막이 천국으로 바뀌었다고 해요. 편지 내용이 어땠을까요? 아빠, 내가 반에서 일 등 했어요. 선생님이 칭찬해줬어요. 여보, 송아지가 새끼를 낳았어요. 이름을 뭐라고 지을까요? 아버지, 저 서울대학교에 합격했습니다. 아버지 덕분입니다. 편지를 읽는 아버지들의 눈에서는 어김없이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그 눈물이 뜨거운 모래에 떨어지면서 작은 진흙덩이가 됐죠. 그런데 이상한 일이 일어났어요. 편지를 받은 다음 날부터는 힘이 솟아났다는 거예요. 더 무거운 짐도 들 수 있었고 더 오래 버틸 수 있었어요. 사랑하는 사람의 편지 한 장이 사막의 지옥을 견딜 수 있게 해준 거죠. 삼 년, 사 년, 오 년. 어떤 이는 아들의 대학 등록금을 위해, 어떤 이는 딸의 결혼 비용을 위해, 어떤 이는 부모님의 병원비를 위해. 이분들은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마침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초 사우디아라비아 리야드의 거대한 빌딩이 완공됐어요. 높이 이백 미터 오십 층 규모의 초고층 건물이었죠. 전 세계 건축가들이 불가능하다고 했던 사막 위의 기적이었어요. 아랍의 왕족들이 감탄했고 유럽의 건설업체들이 놀라워했어요. 한국인들이 해냈다. 그리고 드디어 고향으로 돌아가는 날이 왔어요. 김포공항에 내린 아버지들 손에는 달러 뭉치가 들려 있었고 마음속에는 가족에 대한 그리움이 가득했죠. 여보야, 나 왔다. 아빠다. 오 년 만에 만난 아들은 이제 초등학생이 되어 있었고 아내의 머리에는 흰머리가 섞여 있었어요. 하지만 행복했어요. 그 돈으로 서울에 집을 사고 아이들을 대학까지 보낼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진짜 이야기는 지금부터예요. 사막에서 돌아온 아버지들 중 칠십 퍼센트 이상이 병을 안고 살아야 했어요. 폐에 쌓인 모래먼지로 인한 진폐증, 오십 도가 넘는 더위 속에서 생긴 심장질환, 무거운 짐을 날라서 망가진 척추와 관절, 그리고 가족과의 오랜 이별로 인한 마음의 상처까지. 어떤 아버지는 오 년 만에 돌아왔는데 아들이 아저씨라고 부르는 걸 듣고 울음을 터뜨렸다고 해요. 여러분이 지금 살고 있는 이 풍요로운 대한민국, 이 모든 게 그 아버지들의 피와 땀으로 만들어진 거였어요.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아파트, 도로, 다리, 학교.
이 모든 게 누군가의 희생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오늘 밤 하늘을 올려다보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막 위에 세운 땀의 성, 그 속에는 대한민국 아버지들의 눈물이 흐르고 있었어요. 이 이야기가 의미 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이야기를 전해주세요. 잊혀져가는 우리의 역사를 함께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